이타주의. 누구라도 그렇게 행동했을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이타주의죠. 예. 이타적 행위에 대한 도덕적 지위에 관한 상식적인 이해는 우리가 따르고 있습니다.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의존한다라는 뜻이에요. 어디에 따르고 있냐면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타인을 향한 우리의 책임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도덕적 지위에 대한 이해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태도, 우리의 책임감, 이타주의자들은 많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여기는 일반적인 경우예요. 이타주의자 아니고 일반적인 경우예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get offended, 불쾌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불쾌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언제냐면 다른 누군가가 또는 사회가 우리를 대신해서 결정해 줄 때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나 아닌 다른 누군가가 아니면 사회 전체가 우리 대신에 뭔가를 결정해 주면 기분이 상당히 나빠요. 결정하다의 목적어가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밑줄이 약간 좀 잘못되어 있으니까 밑줄이 이렇게 돼서 얘가 should 쪽, should가 be given away 이쪽에 붙어야 되죠. 이렇게 붙고 이렇게 됐죠. 요게 what we have가 주어가 가진 재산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었죠. 예를 들어서 나의 재산 그러면 what I have, what he has, what we have, 우리의 재산이 됩니다. 우리가 가진 재산 중에 얼마나 많은 양이 given away, 기부되어져야 할지를 우리를 대신해서 누군가가 하게 되면 굉장히 불쾌하죠. 일반적인 경우가 그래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왜 불쾌하게 느낄까요? 우리가 성인이고 우리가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결정을 내리기 위한 권리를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기분이 나쁜 거예요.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됐죠. 주어가 누구로 바뀌었어요? 이타주의자로 바뀐 거예요. 이타주의자가 인터뷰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 분사가 되는 겁니다. 뭐 당연히 이타주의자들하고 비동사가 생략됐겠죠. 이타주의자들이 질문을 받았었을 때 이 이타주의자들은 동사 어디로 가요? 여기에요. 이만큼이 지금 분사라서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타주의자들은요, 정확하게 반대 것을 주장합니다. <clears throat> 함축적인 의미 내면 맞출 수 있겠죠? 뭐다? 사회가, 다른 누군가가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눠줘야 하는 것을 결정해 줄 때 우리는 불쾌하게 느끼지 않는다. 이 함축적인 의미라고요.
근데 이타주의자들은 보통 어떻게 알려져 있죠? 1번. 가장 큰 희생을 했다라고 알려진 이타주의자나 또는 그들의 수혜자, 아, 기부 받은 사람이요. 그들의 수혜자에게 가장 큰 이익을 가져다 준 것 때문에 가져다 줬다고 알려진 이타주의자가 정확하게 반대 것을 주장하게 됩니다. 이타주의자들은 뭐라고 주장하죠? That 이하라고. 뭐라고 주장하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분 나쁘지 않아요. 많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겠죠? 어떻게 표현했는지 볼게요. 이타주의자들은요. Had no choice but to 부정사, couldn't help acting, couldn't but act, to act, act, acting 뜻이 다 똑같아요. 하지만 서술형도 없고 어법도 없어요. 지금 우리는 여기. 해석만 할 줄 알면 되겠죠. 해석만 할 줄 알면 되겠죠. 하지만 선생님이 내용을 바꿔서 안 한다고 내면 틀려요. 할 수 없다라고 내면 틀려요. 예를 들어서 couldn't but 빼고 couldn't act 그러면 틀리는 문법이에요. 왜냐면 couldn't act 그러면 할 수 없다고 나오기 때문에 안 돼요. 얘는 할 수 있다예요. 결론이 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라고요. 학교 선생님들이 혹시 내용을 바꾸는 거 조심해라 여기. 그들은 그들이 행동했던 것처럼 평상시에 행동했었던 것처럼 행동할 수밖에 없었어요 라고 그들은 주장한다. 원래 저 하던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장기 기증자나 평범한 사람들인데 괄호를 예쁘게 한번 묶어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예쁘게 묶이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잘 묶였죠? 네. 그들 자신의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입니다. 시민들이에요. 타인을 구하기 위해서. 치명적인 위험에 빠져 있는 타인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목숨을 걸었던 평범한 사람과 기증자들이 정확하게 똑같이 행동하더라는 거예요. As well as부터 먼저 볼까요? 그럼 뿐만 아니라니까 얘는 B가 되는 거고요. 얘가 A가 되니까 우리 A부터 번역을 해야 되겠죠. 장기 기증자와 평범한 사람들이, 시민들이 아주 똑같더래요. 공통적이래요. 뭐 하는 데 있어서 공통적이냐면 확신하는 데 있어서. 두 번째, 부인하는 데 있어서. 자, 뭐를 부인해야 될까요? 여기에 뭐를 부인하죠? 저 칭찬받으면 안 돼요. 이건 부인하겠죠. 그죠? 저 특별한 거를 한 거예요. 그건 부인하는 거예요. 그럼 뭐는 확신할까요? 에이, 저 말고도 누구나 다 그랬을 겁니다. 이건 확신하는 거겠죠. 됐죠? 확신하는 것부터 볼까요? In their shoes. 얘는 입장에 처하다라는 뜻이죠. 그러한 입장에 처한 누구라도 정확하게 같은 행동을 했었음에 틀림없을 것이다. 했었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높은 칭찬을 받을 만한 어떤 것을 했었다라는 데는 명백한 부인을 한다라는 점에서 정확히 일치하더라. 가장 어려우니까 여기를 시험 문제 내면 좋겠죠. 아주 제가 엉망진창으로 문제를 내놨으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어휘 문제랑 내용 불일치 문제 아주 장난 장난 그런 장난을 안 쳐놨어요. 엄청난 장난을 쳐놨으니까 풀어보세요. 아, 그리고 문제 다 푼 사람들 또 저한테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순서 배열 3탄 만들어 놨고요. 문장 삽입 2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추가적인 선생님이 참여했던 주기스라는 팀에서 그 문제 120문제짜리 또 편집해 놨어요. 필요한 사람은 따로 이야기하시라고 드릴 테니까. 예. To be sure, 확실히, 확실히 it seems that, that 이하처럼 보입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어떤 사람이 이타적이면 이타적일수록, 타인에게 이타적이면 이타적일수록 그들은 주장할 확률이 더 많다. Be likely to more. 주장할 확률이 더 높다. 자, 뭐라고 주장할까요? 누구나도 다 그랬을걸요? 이렇게 주장하겠죠. 그럼 뭐라고 주장하는지 살펴볼게요. 그들은 오직, 오직 우리 모두가 할 거라고 기대되는 만큼만 했다라고 주장할 겁니다. 여기 해석 그렇게 잘 돼요, 저처럼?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우리 모두가 할 거라고 기대되고 예상됐던 만큼만 오직 사람들이 한 거라고요. 에이, 저 딴 사람들이 하는 거랑 똑같이 했는데요. 뭐 이 말인 거죠. 이것도 어려웠죠? 뭐 하지 않도록? 도덕적인 책임감을 피하지 않도록. 그래서 쉽게는 요 단어나 요 단어를 내도 쉬울 거예요. 문제가 너무 좋아요. 문제가 너무